눈이 옵니다. 이렇게 눈이 오는데 본업 모먼트 시전하러 갑니다. 갚지 않는 당신을 기다리며 갚당기 시즌 시작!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갑자기 영상을 이제 오랜만에 올리는 이유는 25년도에도 열심히 영상을 몇 번이라도 그래도 찍고 올려보려고. 25년도 첫 번째 컨텐츠는 갚당기입니다. 갚당기가 뭐냐? 갚지 않는 당신을 기다리며 본업 모멘트도 이제 한두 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간혹 담보대출을 받고 돈을 안 갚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어떻게 처리를 하냐면 그 물건을 매각을 해서 돈을 갚던가 해야 되는데, 본인들은 돈을 안 갚고 일은 일대로 하고 그 담보 물건인 자동차를 어디 있는지 안 알려줘요. 그래서 경매 신청을 하면 그 물건의 위치가 특정되어야 하는데 그 위치를 특정을 시켜야만이 집행을 할 수가 있어요. 집행관이 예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없으면 집행관은 돌아가겠죠. 그래서 그 차를 찾았고 그 차를 앞뒤로 막으러 갑니다. 가봅시다. 이제 출발하기 전에 저녁이 늦었으니까 커피 한 잔 먹으려고 왔습니다. 내가 불러낸 우리 직원이에요. 야, 진짜 눈 진짜 많이 온다. Hi. 그 25년도 새로운 컨텐츠거든?
팀장님, 이거 너무 족같은 거 아닙니까, 날씨가?
그 이번에 새로운 컨텐츠야. 갚지 않는 당신을 기다리며.
그게 뭐야? 갚지 않는,
<laughs> 그래서 제목이 갚당기고.
갚지 않는. 오당기 짝꿍이네.
그치. 그래서 돈 안 갚으면 어떻게 좆되는지 보여주는 영상이야.
아씨.
내일 새벽에 그 개의 적나라한, 그 돈 안 갚은 사람의 그 적나라한 모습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너
이따 봐, 안녕해줘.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네, 지금 시간이 8시 22분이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말이 안 되는 눈발입니다. 이 와중에 손님을 만나러 가다니 정말로 고대입니다. 고대요. 전라북도에 폭설 예비래요. 오늘 안전운전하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도착했습니다. <laughs> 우리 6년차 채권 담당하고 있는 후배고요. 아, 후배가 불러서 전주에서 서산까지 지금 2시간이나 걸려가지고 왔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족같다.
일단은 우리가 만났으니까 맛있는 거를 좀 시키고 그렇게 얘기를 시키면서 해보도록 합시다.
네. 네.
뭐 시킬까?
치킨?
치킨? 치킨 좋지. 아니야, 너 먹고 싶은 거 시켜.
저녁 뭐 드셨어요?
나 그냥 김치찌개 밥.
김치찌개 밥?
응.
파닭.
파닭 let's go.
Let's go.
응.
파닭 시켰습니다.
파닭 시켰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직원이 한 명 더 왔습니다. 그래서 세 명이 돈을 갚지 않은 당신, 너를 <laughs> 물건을 양도받으러 합류를 할 예정입니다. 이제 다시 처음부터 얘기를 하자면 2억이 넘는 국산 덤프트럭을 구입을 하는데 돈을 빌리셨죠.
네. 네. 맞아요. 담보대출이니까 저희도 이제 근저당권 설정을 했고
2억짜리 물건을 사는데 이제 돈을 1억이 넘게 돈을 빌렸어요. 몇 년으로 할부 약정을 하셨죠?
60개월로.
5년으로 계약을 했는데 어느 정도 내시다가
지금 거의 한 6개월 정도 내시다가 지금 연체가 된 지 거의 6개월째?
네. 매달 내는 돈이 뭐 200이면 200, 뭐 300이면 300 이제 그 정도 금액대가 있는데 6개월 정도는 잘 내시다가 연체가 시작됐고 돈을 잘 갚는다 갚는다 해놓고 안 갚은 상황이 계속 벌어지니 우리는 원금을 회수를 해야 되니까 담보물건인 차량을 주세요.
네. 맞아요. 네. 네. 저희도 많이 요청을 드렸고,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이제 말씀은 하셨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실행이 안 되셨죠.
그렇죠. 우리는 이제 담보물건을 잡아놨으니까 법원에다가 차 주세요 라고 했고 그게 받아들여진 상황입니다. 그걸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이제 요거는 뭐냐면 이제 결정문입니다.
임의경매 개시결정문이라 해서 경매를 이제 연다, 경매를 해도 된다라고 법원에서 저희한테 오케이를 해주신 거예요.
6개월만 갚으셨고 6개월 동안 계속 물건을 매각해서 원금을 상환해 주세요라고 얘기를 했죠.
네. 차라리 이제 매각을 해달라고 했는데 알아보신다고 하고 갚으셔도 일부만 이제 계속 처리가 되고 있고, 저희도 원금 손실이 되고 물건에 대한 이제 회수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적어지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네네.
시간이 또 지나면은 물건의 값어치도 좀 떨어질 거고.
네네. 그래서 이제 또 연락도 잘 안 되시기도 하고, 네.
그렇죠. 그 사람도 힘들 거야.
그분의 사정만 봐드릴 수는 없고 저희도 저희의 일을 해야 되니까 이제 담보권 실행을 위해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출근하기 전에 그 물건이 있는 곳에 가서 그분과 접선을 하고 출근하시기 전에 원만하게 키를 받아서 내일 집행관님이 오시면 이제 집행관님이 뭘 하죠?
네. 결정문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 동산을 집행관한테 인도를 해라 라고 결정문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내일 집행관분이 오시면은 그 차량을 이렇게 인도를 하겠다라고 그 이제 종이를 붙일 거고요. 저희는 그 차량을 협의가 된다고 하면 탁송을 해가지고 차량을 그 법원 보관지 쪽으로 이동을 시킬 거고, 만약에 합의가 안 된다고 하면 견인을 해야죠.
그렇죠. 이제 그렇죠.
<laughs> 네, 차량을
몸싸움이 날 일은 없겠죠.
모릅니다.
몰라요.
네.
화물업을 하시는 분들은 상남자가 많기 때문에 하지 마시고
네. 에? 아까하고 분명히 또 말이 틀리잖아요.
몸의 대화를 나눌 수도 있는 상황이라
조금 거칠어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브이로그가 재밌어질 예정. <laughs> 뭐 현재 시간은 10시 33분.
빨리 자야 돼요. 4시에 일어나면.
실은 빨리 자긴 해야 돼.
네.
지금 저희 직원은 러브체어에 앉아 있습니다. 신문물이라고 하면서 저기서 그걸 한대요. 대박 맙소사. 와, 그 자세인가 봐요.
존나 희롱전에.
4시 5분.
외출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아, 너무 피곤하다. 아, 이렇게 눈이 졸라 쌓였네. 아, 잡으러 가봅시다. 도착했습니다. 벌써 저와 저의 동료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대기를 하고 있죠.
지금 덤프 뒤에 꼬리 세워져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럼 여기 입구만 막으면 되나?
지금 여기서는 이제 오시면은 제가 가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저기다가 이제 들어가면 제가 앞에 막을 거고, 지금 양쪽에 지금 사이가 비긴 하거든요. 뒤에는 아예 컨테이너 박스 있어가지고 뒤에는 안 막아도 될 것 같고, 옆에 정도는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네.
올 때까지 기다려보자.
네.
아, 별이 떨어집니다. 이게 언제 오나? 한번 기다려봅시다. 아, 왜 이렇게 안 와? 시간은 7시.
오늘 쉬는 날인 것 같아요.
아씨, 앉아있다가 차 뺏기겠네.
그러니까 지금 원래 9시에 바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제 차량 개문이랑 해가지고 확인하고 집행관 와서 바로 9시에 가져가면 진짜 딱 좋은데, 오늘이 좀 오후라서.
9시가 됐습니다.
손님한테 전화를 좀 해야 되겠네.
갑니다.
스피커?
전화를 안 받으시네요. 아마 전화가 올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전화가 찍히면은 다시 오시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만큼 시간 드린 건데 오늘은 또 전화를 안 받으시네요.
주무시겠지? 아, 오늘은 늦잠 자야겠다 이러고.
근데 지금 앞에 닥치실 일을 모르고 계신 것 같아요.
미래를 모르고 잠을 자고 있는. 도착했습니다. 너가 찍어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앉으세요.
예, 먼저.
아니, 앉으세요.
예, 저희가 오늘 온 거는 그 아드님하고는 저희가 계속 얘기를 했는데 아드님께서 혹시 말씀하셨나 해서.
아, 예, 얘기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일단은 아드님하고도 지금 뭐 내용 다 아시겠지만 지금 상환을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기간이 지금 6개월이 넘었어요.
네네. 예.
근데 일부라도 저희가 입금을 해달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부도 입금이 안 돼가지고 저희가 이제 네.
예. 이게 처리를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원래 정리는 해드릴게요.
네. 지금 선생님 근데 정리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예. 이달에 이달.
아니에요.
이달 뭐, 연휴 끼고 얼마 안 남았어요.
선생님 그게 저랑 얘기했던 게 8월 달부터였어요. 그럼 8월 달, 선생님 봐봐요. 8월 달부터 일부라도 입금이 100만 원이라도 됐으면은 뭐 저희도 위에다 말씀을 드리는데 겨우 저희가 법 조치를 하겠다 말씀드리니까 그때 50만 원 입금된 게 끝이에요.
이게 내일 모레 신날 한 200 입금하고요.
아예 그거는 저희가 입금을 해가지고 그 연체금액 지금 오늘 선생님 결정문 저희가 와가지고 집행을 하러 온 거예요.
그럼 뭐 어떻게 해요?
선생님 저희 지금 6개월이나 드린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 지금 주신 거는, 근데 어차피 결과가 나왔으니까, 지금까지 했던 시간은 계속 이렇게 어차피 이행이 못했으니까 앞으로 이행할 수 있는 시간을 좀만이라도 주시라.
네. 예. 네.
저도 아침부터 현장도 도와서 지금 수고하러 다녔는데, 차근차근 뭐 명절 3개 전에 10일 안에 이달 안에 이렇게 해준다고 하는데, 당장 차 가져버리면 저 수고 못해요.
저희가 이거는 법이 강제적으로 집행을 하는 거예요.
아니 이게 법대로 하든지 아니 이건 계약 조건이 다 이거 엉망이네. 이건 법 아니에요?
계약 조건이 여기 있어요, 선생님. 기한이 상실이라고.
아니요, 이건 아니 계약 조건 이거 좀.
저희 내규로 저희가
너무 격해지지 마시고.
예? 아까하고 분명히 또 말이 틀리잖아요.
선생님이 말씀 달라지신 거지.
아, 이거 저희가 말씀을 드린 건 아니에요.
저희가 말씀 달라진 거 없어요, 선생님. 그러니까 선생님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 선생님 그러면 오늘 갚으신다고 하셨어야지.
뭐라고 했어요? 제가 한 거죠.
어제 진작에 사번.
어제 저하고.
1시 50분에 오신다고?
예.
잘 좀 찍어, 씨발 체증하는데.
할 말 참는다. 어? 녹음되니까 참는다.
잘 좀. 시동 걸어놓으신 거죠? 네. 차키 받았습니다. 오!
오오오.
오!
제가
네, 차키 받았고 차 인수 받았습니다. 차키 인수 받았고요. 시동 끄세요. 아, 어제부터 힘들게 했던 그런 채권 추심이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건 집행관님 오셔가지고 차량에다가 이제 인도한다고 붙이면 이제 일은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 고생했으니까 점심이 능이백숙. 수고했어.
280만 5천 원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가 진짜 수고했어.
아니에요. 저 말고 다 오늘 팀장님이 있어서 오늘 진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어디 지역이 어디세요, 현장? 광명이에요?
팀장님 없었으면 해결 못했어요.
광명 한 12시 정도 보면
맞잖아요, 근데.
맞아. 나 아니었으면 해결 못했어.
아마 제가 직접은 못 갈 것 같고 서울 사무실에서
고마워, 그렇게 말해줘서.
진짜예요?
다른 직원이 대신 아마 갈 거예요.
바로 먹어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30대 아저씨랑 능이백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그 갑단기 무조건 잡아냅니다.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laughs>
갑단기.